자, 저희는 알쏭달쏭 법률 yes or no부터 시작해야겠죠. 자, 오늘 법률 문제 먼저 드리겠습니다. 커피 전문점에서도 카페인 함량 표시를 해야 한다입니다. 저는 일단 제 기억에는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서 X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분 의견 먼저 들어보도록 할까요? 커피 전문점에서도 카페인 함량 표시를 해야 한다. OX판 들어주십시오. 자, 이 변호사님 먼저 볼까요? 네, O 들어주셨고요. 곽 변호사님 보겠습니다. X <laughs> 강조를 이렇게 해주셨는데 제 기억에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파는 카페인 음료를 보면 뭐 고카페인 적혀 있어서 아, 이렇게 많았나 하고 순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커피 전문점에서는 이런 표시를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먼저 X 들어주신 곽 변호사님 의견부터 들어볼까요?
네, 현재 현행법상으로는요, 커피 전문점에서 판매하는 조리 커피는 카페인 함량 표시의 의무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과점에서 뭐 직접 내리는 커피 같은 경우에도요, 카페인 함량 표기 의무가 전혀 없는데요.
예. 네.
다만 우리가 이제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데서 유통하는 가공식품류의 커피 음료에 대해서는 카페인 함량 표기 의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편의점에서 구입할 때는 거기에 써 있지 않습니까?
그쵸. 예.
네.
맞아요. 고카페인 음료라고 크게 써 있어서 평소에 먹던 건데 이 정도였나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게 뭐 커피 전문점에서 파는 커피를 조리커피라고 하는군요.
네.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이 조리커피는 의무 표시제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근데 이종찬 변호사님 O를 드셨잖아요. 왜 O를 드셨습니까?
네, 곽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현행법에 따르면은 이런 카페인 함량을 표시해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예. 예.
하지만 내년부터는 커피 전문점에서 파는 조리커피의 경우에도 이런 카페인 함량을 표시하도록 의무화되었습니다.
예.
식약처에서 카페인 과다 섭취를 방지하기 위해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기 때문인데요.
예. 예.
바뀐 규정에 따르면 내년부터는 점포가 100개 이상인 가맹사업자와 직영점이 100개 이상인 식품 접객업자는 조리커피에도 반드시 카페인 함량을 표시를 해야 합니다.
예. 예.
흔히 알고 있는 브랜드를 예를 들자면은 스타벅스, 이디야, 파리바게뜨 이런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 해당이 되겠죠.
예. 예.
예.
그렇군요. 아, 이게 내년부터 의무가 되는군요. 일단은 카페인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대표적인 게 커피다 보니까 커피에도 카페인 함량 표시해야 된다. 이건 당연히 이해가 되거든요.
음,
근데 내년 하반기부터 자양강장제 있잖아요. 저희가 이게 뭐 피곤할 때 하나 드세요 하면서 주는 그런, 그쵸.
피로회.
<laughs> 거기도 카페인 함량 표시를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이제 현행법상으로 자양강장제는요, 식품이 아니라 의약외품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의약외품 같은 경우에는 여태까지 이제 카페인 표시 의무가 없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었는데, 식약처가 올해 6월부터 자양강장제의 카페인 표시를 의무화하는 내용의 의약외품 표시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안을 행정 예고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년 하반기부터 카페인 함량 표시를 의무적으로 이제 자양강장제도 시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좀 일반적으로 봤을 때요, 음료 1ml당 카페인 함량이 0.15mg 이상인 경우에는요, 고카페인 음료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고카페인 음료는 어린이라든지 또 임산부, 카페인에 되게 민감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섭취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고 문구를 반드시 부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커피 전문점 카페인 표시 의무와 일단 내가 마시는 커피에 카페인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두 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두 분, 곽 변호사님도 커피 잘 드시잖아요.
그쵸. 커피 없으면 하루를 살 수가 <laughs> 없죠.
<laughs> 네.
아침마다 먹고 점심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을 때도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예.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되게 미묘하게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에서 커피를 사 먹는데도 어떤 데 거는 카페인이 좀 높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고 어떤 데 건 먹었는데 잠이 안 깨는 <laughs> 그런 커피도 있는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는지 알 수 있으면 아무래도 좀 너무 지나친 카페인 섭취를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 <laughs> 네. 예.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 변호사님도 커피 많이 드시나요?
아, 그럼요. 저도 굉장히 커피 중독자라고 할 만큼 커피를 좋아합니다.
음.
네.
이게 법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곽 변호사님과 동일한 의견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는 좋아하지만 커피 맛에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거든요.
아, 잠 깨려고 드시는.
그쵸. 예, 잠 깨려고 먹고, 그리고 뭐 가까운 데 있으면 먹고, 더우면 먹고 이런 건데, 그래서 딱히 이런 커피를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까지 카페인 함량이 저의 선택 기준이 되질 않았어요.
<laughs> 네. 아, 예.
근데 지금 이런 법 개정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아무래도 카페인 함량 같은 것들을 좀 더 저의 커피 선택에 있어서 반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또 조건이 하나 추가되겠네요.
네.
저도 커피 가끔 자주 <laughs> 하루에 한 잔은 먹게 되는데 카페인이 아무래도 낮은 걸 먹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우리나라 커피 소비량이 연간 265억 잔에 이른다고 하네요. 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하루에 아침을 커피로 시작하는 게 가끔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너무 과하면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가끔은 커피로 잠을 쫓기보다는 잠깐 휴식을 취하시고 커피도 좀 줄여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커피 이야기로 지금 시작을 해봤는데 카페인 표시, 우리가 이제 커피 <laughs> 자주 먹는 이야기도 하고 자양강장제 이야기도 했는데 혹시 두 분 자양강장제도 좀 드시는지 이것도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음. 보통 이제 뭐 피로회복제잖아요.
예. 네.
당연히 먹죠. 그래서 뭐 자주 먹지는 않아도 이제 가끔씩 뭐 편의점에서 이제 우리가 손쉽게 살 수가 있으니까 피곤하고 이럴 때는 가끔씩 마시긴 하는 것 같고요.
아, 네. 네. 그렇군요.
공부할 때 특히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요.
아, 공부할 때 이제 그러니까요.
예, 잠을 깨기 위해서. <laughs> 네,
자양강장제에도 이제 표시가 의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를 합해서 좀 신경을 써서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글쎄요. 사실 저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제가 카페인이나 타우린에 민감하지가 않아요.
네. 예. 아, <laughs> 그러시군요.
그래서 남들은 뭐 커피 마시면은 뭐 잠을 못 잔다, 뭐 타우린 먹으면 심장이 두근거린다라고 하는데 저는 뭐 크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음료수 대용으로 먹는 편이거든요.
잠이 안 온다. 예. 예. 네.
하지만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제 교감 신경이 뭐 특이해서 그런 걸 수 있겠고 제 신체가 받아들이는 어떤 느낌은 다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저는 인식을 못 하는데 제 신체는 어떤 기능이 점점 저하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확실히 뭐 타우린, 카페인 이런 함량들을 모두 그 표시를 하는 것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이롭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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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커피도 짚어봤고 또 자양 강장제까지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아무래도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신경 써서 음료수 같은 거 드시는 게 좋겠고요.